안녕하십니까. 월요일 관심종목 좀 보겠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인데 굉장히 빠르게 좀 해드리는 부분이에요. 시장하고 관심 종목 좋은 거 드릴 테니까 한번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수가 61선이 가파르게 내려오고 있고, 그 다음에 5일선, 11선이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주가가 아니라 시장 자체가 오늘 갭 뜨고 굉장히 강세, 대형주 강세였습니다. 오늘은 외국인까지 수급이 들어왔던 부분이고, 여기서 추격 매수하기보다는 기다려야 되는 게 맞는 거고요. 지수는 나중에 결국은 더 갈 거예요. 저는 여기 2000포인트 넘어간다고 봐요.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물렀다 갈 가능성이 좀 크고, 지금 여기 갭이 맨 밑에 하나 있고 오늘 갭이 또 크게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메꾼다고 보셔야 되는 게 맞는 거고요. 자, 이 파동을 보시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5로 올라가죠. 그래서 월요일날 막 추가적으로 올라가면 저항을 엄청나게 받을 겁니다. 그래서 좀 현금을 늘리시는 게 좋아요. 코스피 기준 해가지고 뭐 대형주나 이런 것들은 현금 좀 늘려놨다가 갭을 다 메꾸는 자리, 이런 자리 내려오면 다시 사는 것도 하나의 전략으로 좀 보시면 돼요. 21선은 이제 지지 라인이 강하게 좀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 일단 갭 메꾸는 자리 첫 번째 지지 라인, 그 다음에 이제 1800, 그 다음에 뭐 21선 이런 식으로 좀 보시면 되겠죠. 하여튼 더 올라가면은 저항대 좀 걸린다라는 것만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5파 상승이에요. 그죠? 요거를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이렇게 추세선 이렇게 그어놓고 아마 여기서 한번 기술적으로 이제 들어올리려고는 할 겁니다. 자, 시장은 그냥 그렇게 보고요. 현금을 좀 늘리는 게 맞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려오면은 또 다시 매수, 늘리면 매수. 종목은 제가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 다음에 한국유니온제약 좀 볼게요. 한국, 요거 먼저 볼게요. 한국유니온제약은 안 잡혔으니까, 요거는 어쨌든 21선 안 찍었어요. 여기 오면은, 예, 매매 가능해요. 20선 찍을 때 항상 좀 간정해 놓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가격대에서는 공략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늘도 안 잡혔어요. 어제도 그랬고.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제가 81,000원 밑으로 오늘도 이제 80,000원 밑에까지 내려오고 많이 흔들어 댔는데, 자, 이 삼각수렴이, 예, 이제 임박이죠. 임박. 그러니까 방향이, 예, 정해지는 그 임박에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좀 매수가 구간에 있는 부분이고, 요거를 좀 집중해서 잘 보세요. 예, 설명 좀 드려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실적 발표 다음 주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보는데, 요거죠, 이거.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삼형제 1분기 실적 호조 전망세 강세, 이렇게 해가지고 쭉 나왔습니다. 뭐 그냥 인터넷 검색하면 나오는 부분이니까 요게 다음 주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대치에 부응하면 기대치에 부응해서 나오면 주가 어느 쪽으로 갈까요? 밑으로 갈까요? 위로 갈까요? 그죠? 그거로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전히 매수 구간에 좋은 구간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블록딜이 걸렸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장대 양봉을 땡겼다는 거는 여기가 엄청나게 강한 지지라인이 되는 거죠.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로 손절 라인 잡는 게 맞는 거예요. 제가 이제 손절 라인을 뭐 20선 잡아놨지만 이건 큰 의미 없는 거고, 악재가 터졌는데도 장대 양봉 뽑았다면 여기가 손절 라인이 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렇게 생각하고 분할 매수로 모아보시면 괜찮습니다. 아마 다음 주 초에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해 봅니다. 자, 이거 잘 보시라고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요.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종목은 남선알미늄이에요. 남선알미늄. 자, 요게 제가 전에 잊어버리지도 않아요. 딱 요날이에요. 3월 27일 날 3,800원에, 저가는 3,750원이었고 3,800원에 매수가 잡아드렸고, 이게 더블 이상 나왔던 거죠. 그리고 나서 거의 제자리로 왔습니다. 요거는, 이것도 잘 보셔야 돼. 왜 그러냐면 날짜는 아직 여유가 있어요. 코스피 200 신규 편입 종목 잡아라. 쭉 보시면 코스피 200이에요. 코스피 200 남선알미늄. 다 들어가 있죠. 날짜는 6월 12일입니다. 6월 12일. 자, 편입을 하게 되면은 인덱스 매수세가, 그러니까 쉽게 뭐냐면 200 편입이 되면요, 의무적으로 얘를 사야 돼요. 그죠? 비율을 맞춰서 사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결국은 주가는 나중에 이제 기술적으로 반대쪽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지금 자리가 전에 제가 추천했던 자리에 거의 다 와 있습니다. 그죠? 요거는 제가 단타로 오늘 수익을 좀 내고 나왔어요. 저기 보시면 어제 제가 검색기 가지고 있겠죠. 여기가 매수가 찍었는데 진행형으로 끝났다. 이게 기억나시죠? 그래서 오늘 4,300원에다가 걸어놓고 잡았어. 4,300원. 자, 그 다음에 여기 까만 선 보이죠? 까만 라인. 예, 여기 4,300원 걸고 잡히고 이제 문자를 보내드렸죠. 여기다가 아침에 4,300원을 걸어놓으라 그랬고, 그 다음에 매도가는 잡히고 난 다음에 4,600원, 예, 여기다 걸어놓고 계시래서 여기다가 예, 까만 라인이 딱 정확하게 저항이 딱 걸렸죠. 저는 이거 단타로 본 거예요. 단타로. 뭔 말인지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이거 수익 실현을 좀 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월요일로 가신 종목은 예, 이거 남선 모아보셔도 괜찮다라고 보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매수가는 3,900원, 4,300원, 손절가는 3,700원. 끌고 갈지 뭐 모아서 끌고 갈지 아니면 단타로 할지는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시면 되고, 4,000원 이하는 낙폭 가대예요. 단기적으로 너무 많이 빠진 자리니까 오늘 저점을 한번 지지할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4,300원 정도 저희가 잡았던 자리에 오늘 그 자리에서 오면은 한 번 정도 1차로 좀 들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재료가 있는 거죠. 재료가 있는 거니까 보실만 할 거. 얘도 이제 얘는 실적 발표 요거하고, 남선은 코스피 200. 나중에 얘가 코스피 200에 편입되면 6월 12일인데 얘가 주가 반등이 저는 개인적으로 뭐 다시 이쪽으로 간다고 봐요. 그리고 그 대선 섹터 인맥주죠. 차후에는 급등 가능성이 분명히 있습니다. 일단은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요. 코스피 200 편입되는 거 요것만 생각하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단타를 하든 뭐 그거는 이제 자율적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기법 만들어 가지고 매일같이, 정말 매일같이 이제 검색해 가지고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이 폭락장에도 제가 이거 확인시켜 드린 건 동영상 녹화된 거 카페에 다 있습니다. 다 있어요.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폭락장에도 다 맞는다라는 거 다 이제 검증해드렸던 부분이고, 거의 퍼펙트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오늘도 또 한번 해드릴게요. 보시면 제가 전수한 검색기는 둘, 넷, 다섯 개죠. 근데 저는 일단은 뜬 거 다 보여드리잖아요. 간단하게 해가지고. 자, 보시면 이게 원칙이 있어요. 사지 말아야 될 거, 사지 말아야 될 거, 사야 될 거 다 정해져 있거든요. 선도 그냥 요것만 있으면 돼. 깔끔해요. 이렇게만 있으면 돼. 다른 거 다 필요 없는 거고. 하나씩 볼게요. 코오롱은 기준에 안 맞아요. 이거는 원칙상으로 매매를 하면 안 됩니다. 잡히지도 않았고, 오전장 11시 반 기준이에요. 한제는 이제 오후장에 걸렸고, 요거는 월요일날 단타 가능하겠네. 그죠? 딱 걸렸는데 이거 월요일날 오늘 저점 손저가 딱 잡고 이거 단기 매매 하시면은 단타 수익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네이처셀 안 잡혔고요. 제인원 생명과학에 요게 안 잡혔어요. 자, 신풍제약에 정확하게 찍었네. 그리고 어때요? 여기 급등 나왔죠? 여기 우리 이제 전수반 회원들이 검색기에 떠서 신풍제약 떠있죠. 요거를 깔끔하게 수익 실현하고 나와서 전수하신 분들, 전수 받고 이제 방송에 참여하신 분들. 그 다음에 신풍제약우 같이 움직였죠? 정확히 찍었어요. 그 다음에 검은선까지 급등 나오죠? 급등 나와요. 정확하죠, 그죠? 신풍제약, 신풍제약, 그 다음에 판타지오 안 걸렸고, 메가이CS 이거 딱 걸렸네요. 반등이 나오다가 말았네. 3%대 나오다가 말고 진행형으로 끝나버렸네. 그 다음에 나노메딕스는 없고, 자, 국일제지 없어요. 자, 두올산업, 네, 안 잡혔네요. 그 다음에 가비아, 요거는 원칙상에 안 맞아요. 여기서 하면 안 돼. 3일선이 여기 있죠? 그래서 이거는 안 돼요. 그 다음에 하나생명 안 돼요. 한진칼 안 돼요. 없습니다. 에스티팜이 여기에 걸렸는데 요거를 제가 장중에 하지 마시라 그랬어요. 해도 이거는 그냥 깨작대고 말 거라고 그 얘기까지 했어요, 오늘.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여기 S 걸려 있잖아요. 그래서 요건 하지 말고 신풍제약은 하시라 그랬어. 같이 걸렸죠, 동시에. 요게 이제 시가가 거의 고가성으로 끝나죠. 시가가 고가성으로 장대 못 터지면 요거는 매도 압력이 너무 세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잡아봐야 깨작깨작 된다. 그래서 뭐 수익은 안 준다는 건 아닌데 깨작깨작 한 뭐 1. 몇 프로 줬나? 예, 깨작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요건 하지 말라 그랬었던 부분이고, 다음에 PCL. 예, PCL은 여기서 예, 찍긴 찍었는데 요거는 여기 검색기 안 뜨죠? 안 뜨는 게 정상이에요. 요거는 여기 보시면 21선이 위에 있고 5일선이 밑에 있죠. 그러니까 이평선이 꼬여 있는 거죠. 그래서 안 뜨는 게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켄코아. 켄코아는 여기서 걸렸는데 여기서 뭐 4, 5% 나왔는데 요거는 예, 여기서는 안 돼. 3일선 여기 있으니까 이것도 안 되는 게 맞아요. 그 다음에 두산 또 안 잡히죠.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우리는 오늘 신풍리 요거를 했어요. 요거 전수 받으신 분들 깔끔하죠, 그죠? 깔끔하잖아요, 정확하게. 이거하고 이제 어제라네 아침에 그 뭐야 남선알미늄, 남선 하루 두 개면 뭐 대박 아니에요, 솔직히. 여기서 잡고 빠르게 매도됐죠. 빠르게 10시 전에 얘 매도되고 나서 신풍제약을 산 거예요. 매도되고 나서 신풍제약이 11시쯤에 왔기 때문에 얘를 팔고 산 거라고. 그러니까 이제 매도되고 얘를 산 거라고. 신풍제약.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또 수익이 난 거예요. 하루에 두 개 정도면은 대박이 5%씩만 해도 두 개면 하루에 10% 수익이에요. 엄청난 거죠. 그거 생각하셔야죠. 이거를 지금 전수한 지가 벌써 한 달이 된 것 같네. 깔끔하게 그냥 퍼펙트하게 지금 매매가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검색기하고 뭐 다 라인하고 이제 다 전수를 해드리고 있는 부분인데, 뭐 받으신 분들은 지금은 단타 엄청 재밌죠. 엄청 재밌게 잘하고 있는 부분이고, 찾기만 하면 수익 다 나니까. 거기에 이제 기본적인 이제 기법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기법하고 이제 겹치면은 이제 비중 더 들어가는 거고, 뭔 말인지 아시겠죠? 대박 기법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거기에는 이제 비중 좀 더 실리게 되는 거죠. 자, 그런 식으로 기법 전수가 좀 되고 있고, 이 실전에서 진짜 하고 있는 거예요. 거짓말 아닙니다. 기법 이거 저기 막 카페 보면은 매매일지 보면 다 있으니까, 방송반 회원들하고 문자반 회원들하고 약간 좀 차이는 있어요. 그죠? 방송반 회원들은 검색기랑 이걸 다 갖고 있기 때문에 혼자 그냥 뜨기만 하면은 바로바로 이제 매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죠? 약간 차이는 있습니다. 약간. 그 외에는 거의 다 똑같이 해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깔끔하게 또 두 개 이제 어제는 뭐 초록뱀이라 또 수익나고 얘기해드렸죠. 그죠? 하루도 안 빼놓고 맨날 얘기해드리니까 뭐 의심하거나 뭐 그럴 거 또 없지 않습니까? 제가 하루도 안 빼놓고 맨날 얘기하고 있는데, 3월달 폭락적 것도 다 얘기했던 부분이고. 자, 어쨌든 그렇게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내일 월요일 좋은 종목 드렸으니까 특히 셀트리온 헬스케어 좀 잘 보셔야 돼요.
얘를 정말 잘 보셔야 되고, 남선알미늄은 차분히 또 모아보시면 6월달에 좋은 수익 한번 기대 한번 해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단기로 해도 되고 끌고 가셔도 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제가 이거 목표가 얘기드렸죠. 이거 목표가까지 얘기드렸죠. 9만원, 1차 9만원 끌고 가다가 1차 9만원 한번 돌파 나오면 거기서 이제 분할매도 관점 보시면 됩니다. 그전에는 팔 이유 없어요. 목표가까지 다 얘기드렸으니까 그렇게 알고 보시고, 좀 더 가면은 한 95,000원 정도까지도 갈 수 있어요. 물론 뭐 실적이 이제 발표가 나와서 뭐 기대 이상치다 그러면 95,000원도 갈 수 있는 거고 그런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고 일단은 9만원 정도까지는 보세요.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뭐 궁금한 거 있으면은 여기다 문의해 주시면 되고, 제가 이거 검증했던 거 카페에 녹화돼 있으니까 보실 분은 와서 확인하시면 되고, 그렇습니다. 카페는 여기다가 네이버에다가 황금라인 기법 검색하고 들어오시면 되는 거니까. 이 정도만 할까요? 이제 일단은 시장에 단기적으로 저항대 걸린다라는 게 이제 중요한 거니까 꼭 감안하셔가지고 리스크 관리를 좀 하셨다가 다시 사는 정도, 뭐 그 정도 고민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죠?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